지금 앞에 있는 이 CPU 모듈은 마이크로비전에서 제작된 MV7420 CPU 모듈입니다. 이 CPU 모듈의 CPU는 삼성 엑시노스 7420 64비트 옥타코어, 즉 Cortex A57 2.1기가 quad core, Cortex A53 1.5기가 quad core 이렇게 탑재되어 있습니다. 그 CPU 내부에는 internal ROM 64KB, internal one chip SRAM 336KB, 역시 2.1GHz operating frequency를 갖고 있고, 그 CPU 크기는 14.5 곱하기 15mm FC, FB, GA, POP 타입입니다. Ball pitch는 0.4이며 모든 핀은 1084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CPU 내부에는 LPDDR4 1600MHz 16비트 4포트로 구성되어 있고 용량은 3GB입니다. 그 옆에 저장 매체인 eMMC는 버전은 5.0이며 32GB 용량 확장은 가능합니다. 역시 그 eMMC ball pitch는 0.5mm ball pitch 153볼에 11.5mm 곱하기 13mm 곱하기 1mm로 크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파워 관리인 PMIC는 step down buck converter 10V로 되어 있고 buck boost converter 한 포트와 LDO 27 포트, input voltage는 2.7에서 5.0V BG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69WLC SP 5.29 곱하기 5.29mm 패키지로 되어 있는 이 PMIC입니다. 역시 커넥터는 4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총 각각 100핀으로 되어 있고 총 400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커넥터 치수는 0.4mm 피치 100핀 곱하기 4, 역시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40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CPU 모듈의 가로 세로 크기는 34 곱하기 58 곱하기 높이 1mm로 되어 있고 결합 시 B2B 높이는 1.5mm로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PCB 사항은 10 layer build-up all VIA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OS는 안드로이드 5.1 BSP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